안녕하십니까, 금밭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담양 고서면 고읍리입니다. 보이는 저수지가 고읍저수지고요. 저수지 아래가 고읍리 덕촌마을입니다. 저 산너머가 창평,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장원봉이고요. 본 토지는 장원봉 아래 녹차밭이 있는 그 위치에 있는 산 천이백육십칠 평입니다. 저수지에 바로 덮여 있고요. 녹차밭 아래 모양은 약간 끼다란 부채꼴 형태로 천이백육십칠 평이 있습니다. 용도지역이 자연녹지 개발 제한이기 때문에요. 주택용은 아닙니다. 저수지, 그 다음에 장원봉 인근으로 광주호, 동광주에서는 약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아주 좋은 위치, 전망이 좋고 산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요. 저는 농막용으로 추천하겠습니다. 본 수종은 활엽수가 삼분의 이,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은 소나무 수종으로 되어 있고요. 도로는 바로 접해 있는 그런 임야 천이백육십칠 평입니다. 바로 이쪽으로 고읍저수지, 그 다음에 인근으로는 녹차밭이 있고요. 삼백사 미터에 장원봉이 있는 그 위치입니다. 다시 보시는데요. 저 멀리가 고서면 소재지, 그 다음에 고읍리 덕촌마을, 왼쪽으로 보시면 경사가 아주 완하게 되어 있는 장원봉입니다. 본토지 이쪽으로 보이는 녹차밭이고요. 본임야 천이백육십칠 평은 왼쪽 콘크리트 포장도로에 바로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. 저 파란 지붕이 녹차밭 농장이고요. 본토지 바로 앞으로는 고읍저수지와 접해 있는 천이백육십칠 평 농막용, 그 다음에 과수원용으로 추천되는 그런 임야 천이백육십칠 평입니다. 동광주에서는 십오 분, 북광주에서는 약 삼십 분 거리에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지대 높게 아래로 고서, 동광주가 보이는 그 위치에 있는 농막용, 과수원용 토지 천이백육십칠 평이었습니다. 이상 금밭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